30년에 가까운 기간 동안 어류 양식에 힘써 국내 최초의 방식으로 세계 특허를 획득한 양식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경기도 안산시 대부도에 위치한 양식장의 모습입니다. 바다에 위치한 여느 양식장과는 달리 비닐하우스 안에 늘어선 수조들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 시스템은 국내 최초로 개발뿐만 아니라 세계 최초로 이제 확보받은 그런 제품으로서 누구나 용이하게 기를 수 있는 시스템이고, 또 간단한 상식 있는 사람이라면은 다 가능한 제품으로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각 조별로 분할이 돼서 어떠한 물고기도 용이하게 기를 수 있다는.
기존의 양식 기술을 획기적인 방법으로 연구, 개발한 인큐베이터 방식. 과학적이고 친환경적인 기술로 생태계의 자연순환 방법을 유지하는 방식입니다.
인큐베이터 방식이라면은 이제 물고기 같은 경우는 치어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관리 감독이 안 되면은 많은 그 병원균도 서식할 수가 있고 외부로부터 바이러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이제 침투가 되는데, 인큐베이터식 이런 방법을 사용하게 된 동기는 그러한 모든 문제를 그때그때 처리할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물고기가 됐든 치어 단계에서 용이하게 바이러스라든가 세균 감염 이런 여러 가지 사항들을 처리할 수 있다는 그것이 인큐베이터의 장점입니다.
수조에 장착된 여과조는 물고기가 살기 좋은 물을 만들고 순환 모터와 전환 밸브를 통해 물은 90% 이상 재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물 관리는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자연 순환 방식이라고 해야 되겠죠. 자연 순환 방식은 물 자체가 이렇게 자연적으로 각 탱크마다 순환되는 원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물고기도 스트레스를 안 먹고 빨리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수조 안에서는 1급수에서만 산다는 산천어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인큐베이터 방식은 어종 상관없이 물고기와 물의 온도만 알면 모든 어종을 키울 수 있게 됩니다. 물고기가 살기 좋은 자연 그대로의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이며 누구나 할 수 있을 정도로 쉽다는 것이 인큐베이터 방식의 강점이자 세계 특허의 비법입니다.
이 선별 자체가 안 되면은 거의 성어로까지 가기는 힘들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양식 어가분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선별하고 계신데, 이 시스템은 선별 자체가 각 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옮기기도 편리하고 또한 채를 건질 이유도 없이 물에서 물로 옮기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선별을 작게는 세네 번, 많게는 여섯, 일곱 번을 해야 될 그 중요한 문제인데 그런 문제가 용이하다는 겁니다.
김춘배 대표는 30년 동안 오로지 양식업 개발에만 매달렸습니다.
이 개발은 매우 오래된 말씀인데 약 80년도부터 나오면 약 한 거의 30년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죠. 그만한 그 많은 시행착오 끝에 이 양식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치어 때에 있구나. 이를 착안으로 해서 여지까지 이제 연구한 결과 오늘의 이 제품을 만들게 된 겁니다.
이번에 개발된 인큐베이터 방식의 기술로 인해서 누구나 쉽게 양식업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기 ETV 뉴스 김선아입니다.